네, 안녕하세요. 이천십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 예술 지문입니다. 알고 보면 굉장히 단순한 지문인데 어, 정답률을 보면 굉장히 처참한 지문이에요. 잘 이해가 되지 않지만 쉬운 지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일반적으로 영화는 구체적인 대상을 재현하는 데는 어떤 예술보다 강하, 어떤 예술보다 강하지만 대사나 자막을 이용하지 않고서는 정신적인 의미를 표현하는 데 약하대요. 자, 미리 좀 정리해놨는데, 자, 예술로서 영화의 한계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문장들이죠. 그죠? 언어적인 요소. 여기서 말하는 언어적 요소가 지문 뒷부분에 나오지만 대사나 자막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영화의 출발이 시각예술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언어적 요소에 의존하는 것은 영화 본연의 방식이라고는 보기 어렵다. 즉, 영화는 시각예술인데 대사라든지 혹은 자막을 통해서 추상적 의미를 전달하면 본질적이지 않다라고 지금 설명하는 거죠. 따라서 영화가 독자적인 예술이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순수하게 시각적인 방법으로 추상적인 의미를 할 수 있어야 한다. 자, 그래서 추상적인 의미가 앞에 나와 있는 정신적인 의미랑 사실은 동일한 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에이젠슈타인은요, 여기서 한자의 구성 원리에 주목합니다. 즉, 이 의견은 뭐를 예고하고 있냐면요, 영화가 시각적으로도 추상적인 의미를 전달할 수 있다. 어떤 방법에 의해서 바로 한자의 구성 원리를 참고하면 된다라고 지금 운을 띄워준 거예요. 보시면 한자 육서 중에서 그가 주목한 것은 상형 문자, 회의 문자래요. 회의 문자는 사물의 형태를 본뜬 문자입니다. 그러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은 형태를 본떠서 재현할 수 있지만, 즉 시각적인 것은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런데 눈으로 볼 수 없는 것, 즉 정신적인 의미 혹은 추상적인 의미는 재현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뭐랑 똑같아 보여요? 그죠? 첫째 단락에서 제시했던 영화랑 사실은 똑같은 장점과 한계를 가지고 있죠. 자, 그런데 자, 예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휴식과 같은 추상적인 개념은 상형 문자로는 표현할 수 없습니다. 이때 이를 표현할 수 있는 것이 회의 문자입니다. 회의 문자, 쉴, 휴는 사람인. 자, 이거는 사람이 서로 기대어 있는 모습을 본뜬 상형자예요. 그 다음에 나무목, 나무가 가지를 뻗친 것을 만든 상형 글자입니다. 자, 이것이 결합된 문자인데 이 두 문자를 결합하면 휴식이라는 추상적인 의미가 만들어진대요. 하지만 휴식이라는 말의 의미는 사람인에도 나무목에도 없습니다. 두 개의 문자 결합하면서 두 개의 단순한 총합이 아닌 새로운 차원이 열리는데 이 새로운 차원이 바로 뭐냐면 추상적 의미 형성이다라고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죠. 정리를 해보면 굉장히 많은 말 같지만 그냥 한 문장이에요. 한자라는 것은 상형자를 결합해서 회의자를 만들어내는데 상형자는 시각적인 구체성을 가지고 있는 문자잖아요. 이것들을 결합하면 추상적인 의미가 형성되더라. 이게 그냥 내용 끝이에요. 복잡한 것 같지만. 자, 다음 단락인 이제 영화 얘기가 나옵니다. 이러한 원리가 영화의 시각적인 의미 표현에 어떻게 적용이 되느냐? 여기서 중요한 것은 회의 문자를 이루는 요소, 즉 추상적인 의미를 전달하는데 상형 문자, 시각적인 의미들을 조합했다는 거죠. 보시면 묘사적이고 단일하며 가치중립적인 상형 문자의 특성은 영화의 개별 장면들의 특성에 상응합니다. 개별 장면들도 그냥 시각적일 뿐이잖아요. 상형 문자는 똑같다는 거죠. 회의 문자를 이루는 각각의 문자는 따로 떼놓고 보면 사물이나 사실에 대응되지만 그 조합은 개념, 추상적인 의미에 대응된다는 거죠. 이와 마찬가지로 영화의 개별 장면들은 사물이나 사실에 대응되지만 이들을 특정에 결합시키면 그 조합은 개념에 대응된다. 정리하면 대단히 단순한 모양이 형성됩니다. 아까 위에 설명했어요. 이 한자의 구성 원리를 영화라는 예술에 그대로 대입을 해보자라는 거죠. 자, 영화는 개별 장면들을 모아서 만듭니다. 근데 개별 장면들이 시각적인 구체성을 갖고 있잖아요. 이거는 상형자랑 똑같아요. 그래서 상형자를 결합해서 추상적 의미를 만드는 것처럼 개별 장면들을 특정하게 조합을 하면 추상적인 의미가 형성이 되더라. 그러니까 자, 마지막 문장 보세요. 따라서 회의 문자의 구성 원리를 이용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것, 추상적인 거죠. 묘사할 수 없는 것, 역시 추상적인 거죠. 추상적인 것 계속 같은 말이죠. 이런 것을 순수하게 시각적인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다. 이런 결론인 거죠. 영화도 순수 시각적 방법, 개별 샷입니다. 이거를 추상적 의미를 전달하도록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조합을 하면 돼요. 따라서 독자적인 예술이다. 영화 역시. 자, 지문의 마지막 부분은 이제 간단한 얘기입니다. 개별 장면들의 시각적 병치를 통해 이뤄낸 추상적인 의미는 영화를 보는 관객의 머릿속에서만 존재해. 추상적이기 때문이죠. 애초에 언어적이지 않기 때문에. 따라서 이런 방식으로 만들어진 영화는요, 관객들이 머릿속에서 재구성해야 돼요. 즉 마지막 단락은 뭘 하고 있냐면 회의 문자의 원리를 가지고 만들어낸 영화, 즉 추상적 의미를 전달하는 영화는 관객들이 그 의미를 적극적으로 파악해야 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어때요? 지문은 사실 굉장히 단순하죠. 우리가 지문을 볼 때 어떤 정보의 양에 집착을 하면 안 되고요. 혹은 이 정보의 위치라든지 특징을 집착하면 안 되고 실제로 하고 있는 말이 뭔지 내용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랬더니 둘째 단락도 마찬가지, 셋째 단락도 마찬가지, 사실은 다 한 문장이에요. 그 한 문장을 설명하기 위해서 예시도 들고 비교도 하고 이런 거죠. 사실은 굉장히 단순한 지문입니다. 자, 문제를 살펴봅시다. 위글의 내용 부합하는 거라고 했는데 정답률이 굉장히 처참하죠. 자, 지금 보시면 이거 오 번인데요. 삼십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정답률이. 자, 이런 문제는 선택지 안 보고 답을 미리 알 수 있어요. 영화에서 문제점이 있었죠. 시각적인 방법으로 추상적 의미 전달이 안 된다. 그런데 한자를 이용했더니 가능한 이론이 나왔어요. 그 말은 뭐냐면 영화 외의 영역에서 영화가 독자적인 예술이 되기 위한 원리, 자, 영화는 애초에 시각 예술이기 때문에 대사나 자막 같은 언어적인 요사, 그 표현을, 어, 표현에 의지해서 정신적 의미를 전달하면 그 독자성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시각적으로 가능하죠. 왜? 영화 외의 영역인 한자 구성 원리를 갖고. 그러니까 정답이 오 번밖에 될 수가 없죠. 그럼 이 번은 뭐가 잘못됐느냐? 영화의 개별 장면이랑은요, 상형 문자 사이에 이 구조적 유사성이 있다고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삼 번. 영화의 정신적인 의미는 개별 장면들의 특성으로 환원되는 것이 아니라 개별 장면들이 조합이 되어야지만 정신적인 의미가 튀어나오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영화는 추상적인 의미를 표현하기 위해서 언어적인 요소를 풍부하게 이용하면 그것은 독자적인 예술이라고 판단할 수 없게 만드는 요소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 번도 적절하지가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자, 위글의 필자가 택한 글쓰기 전략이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 어, 뭘 어려워했는지 봅시다. 어휴, 이것도 뭐 엄청 어려워했군요. 자, 사 번을 먼저 정답을 설명하고 나머지를 좀 봅시다. 이상한 게 나오니. 자, 일단 정답이 사 번인 이유를 보시면 소개하고자 하는 이론의 특성이 잘 드러나는 작품을 수집한다고 했는데 이 글 속에서요. 자, 문제가 지금 글쓰기 전략이라고 했잖아요. 글에 구현되지 않았다고 했는데 글에 보면은 영화 한 편도 안 나와요. 그죠? 한자도 세 글자밖에 안 나오죠. 그러니까 사 번은 뭐 전혀 상관이 없죠. 그럼 이제 일 번. 영화의 특성을 심층적으로 살필 수 있는 이론을 소개한다. 자, 영화의 특성이 지금 시각예술인데 원래는 추상적 의미 전달이 약했지만 그게 가능하도록 만들어지는 이론을 지금 설명하는 거니까 사실 약간은 깊이 들어가는 내용이라고 봐야지 맞지 않겠어요? 그 다음에 이 번. 영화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어야지 영화가 갖는 장점과 한계도 알 것이고 또 거기에 관심을 가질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일정 수준의 교양이라 그랬는데 그 정도 한자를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는 얘기죠. 혹은 그런 원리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교양을 갖춰야 한다. 적절한 설명이죠. 삼 번. 자, 시각예술로서 영화의 특질을 보여줄 수 있는 내용이다. 추상적인 의미 전달에 약할 수 있다. 적절한 설명이죠. 마지막 오 번. 핵심 논제가 첫째 단락이었죠. 그 다음에 이론을 요약, 요약하고 소개하며 그에 대한 답을 제시한다. 이건 잠깐 지문으로 가볼게요. 우리가 봤던 요 둘째 단락의 첫 번째 문장 있죠? 이미 여기 나와 있어요. 영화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에이젠슈타인은 한자의 구성 원리에 주목했다는 것이 이 원리로 문제를 풀 수 있다를 압축적으로 보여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다시 오 번도 적절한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문맥상 기역과 같은 방법이라 그랬는데요. 자, 기역이 아까 뭐였는지를 좀 보고 봅시다. 선생님 머리가 나쁜지 이런 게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자, 기역이 두 개의 문자 결합하면서 두 문자의 단순한 총합이 아닌 새로운 게 나와야 되죠. 이게 뭔가 합성어의 개념으로 살펴보면 융합합성어 같은 설명을 한다는 좀 생각이 나는데, 자, 선택지를 또 가봅시다.
자, 얼굴을 익힌대요. 자, 여기서 익히다라는 것은 익숙하게 만드는 거죠. 그럼 얼굴을 익힌다라는 것은 얼굴을 익숙하게 하려는 거예요. 자, 문맥을 통해 봤더니 이거는 딱 직설적이에요. 새로운 차원이나 새로운 의미 발견이 안 돼. 그러니까 정답 일 번이에요. 자, 그런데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왜 어려울까? 자, 이 번을 보세요. 입방아라고 했는데 방아는 방아 찢는 거예요. 입으로 방아를 찌면 터져요. 그죠? 그런데 여기 맥락이 어떠냐면은 애들이 떠드는 거예요. 쓸모없는 얘기하면서. 그러니까 맥락을 살펴보니까 입과 방아 있죠. 두 개를 단순히 합친 게 아니라 새로운 의미 창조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적절합니다. 자, 모순이라는 거는 뭐냐면 창가방패죠. 근데 네 이야기에 모순이 있어. 이건 정말 창가방패 얘기하는 게 아니죠. 네 말 이치에 안 맞아. 이 설명을 하잖아요. 새로운 의미가 맞아요. 사 번, 배꼽을 정말로 어떻게 잡죠? 튀어나와 있지 않잖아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무너무 웃더라 이런 얘기죠. 즉 새로운 의미 창조가 맞습니다. 근데 오 번. 자, 그가 개밥의 도토리 신사라고 했는데 너무 잔인하잖아요. 사람을 어떻게 개밥의 도토리로 만듭니까? 자, 이거는 문맥적으로 보면 그는 외톨이가 되었다. 이렇게 판단해야 맞겠죠. 자, 그 다음입니다. 사 번. 자, 여기 지금 보기에 스페이스 오디세이라는 영화의 장면들이 만화로 지금 나와 있어요. 자, 지금 원시인이 뼈를 붙잡고 있어요. 그리고 소가 쓰러졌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어떠한 관련이 있을 것 같아요? 자, 뼈다구를 들었습니다. 저기 소가 있어요. 쳐다보면 쓰러지나요? 그렇지 않죠. 저걸로 때려야 돼요. 그럼 이 뼈다구를 갖고 소를 잡은 겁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장면은 지금 뼈다구를 하늘로 올렸어요. 근데 갑자기 우주선이 나왔어요. 자, 이거는 굉장히 뭔가 괴리가 있죠. 사실 이거는 영화 역사상 굉장히 유명한 장면 중에 하나예요. 자, 뒤에 설명이 나오는 걸 봅시다. 철수가 말하기를 영화는 좋았는데 한 대목 이해가 안 돼요. 원시인이 소뼈를 높이 던지는 장면인데 아무 설명 없이 원시시대에서 갑자기 우주시대로 바뀌고 공간도 완전히 바뀝니다. 자, 여기가 맞아라 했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철수가 한 원시인이 우연히 소 정강이 뼈를 만지작거리게 되잖아. 그리고 그 뼈로 자기보다 더 큰 동물을 잡고 다른 힘센 부족과 싸움도 벌이지. 그 뼈 덕분에 승리를 거두고 나서 하늘로 던지는 장면이에요. 그 뼈는 지금 어떤 역할을 하고 있냐면 자기보다 힘센 것들을 잡고 이길 수 있는 모종의 역할, 도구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무기라는 도구가 됐죠. 자, 그런데 자, 여기가 말하기를 여기서 그 뼈와 우주선을 연결시키는 어떤 개념이 없다면 이 연결은 설명이 안 돼. 뼈와 우주선을 연결하면 그 개념이 나오지. 자, 뼈. 인간이, 아, 원시인이요. 자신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도구예요. 자, 우주선이요. 실제로 영화를 보면은 딱 하늘로 올라가는 그 뼈 있잖아요. 그 뼈가 살짝 멈추는 것 같다 갑자기 거기서 우주선이 등장해요.
그 뭐를 의미하냐면 아까 뼈가 도구라고 했잖아요. 근데 우주선도 어때요? 인간이 사실은 지구를 벗어날 수가 없는데 지구를 벗어날 수 있게 해주는 일종의 도구죠. 도구라는 개념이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정답은 바로 몇 번이면 오 번으로 보셔야 돼요. 여기서 도구의 사용이라는 개념을 끌어낼 수 있다. 자, 그런데 나머지 한번 분석해 볼게요. 자, 일 번. 원시의 황야와 우주 공간이 이어진다. 이거는 뼈로 이어진 걸로 설명해야 되는데, 물론 보기 속에 우주 공간이 나와요. 근데 황야 이런 거랑 갑자기 매치된 게 아니죠. 하늘을 보다가 우주가 나왔는데, 그죠? 잘못된 설명이죠. 그 다음에 거대 공간과 싸운다고 했는데 우주선은 우주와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설명입니다. 이 번. 인류는 개인의 힘이 약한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집단을 이루어 우주를 개척할 수 있었다. 집단을 이루면 강해지는 것도 맞아요. 근데 여기선 도구가 중심인 거지 사람들이 힘을 합치는 것이 중요한 개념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습니다. 자, 삼 번. 뛰어난 지도력이라는 얘기 나왔는데 우리가 지금 그거 뼈 장면이랑 우주선을 가지고 정치를 얘기하는 건 좀 어색하죠. 그 다음에 사 번. 자, 이 유희적인 인간이라는 개념이 나왔는데, 자, 뼈를 가지고 노는 게 아니라 싸웠어요. 도구예요. 그죠? 우주선은 가지고 뭐 한 거예요? 탐구하는 겁니다. 외행성들에 대해서. 자, 그거 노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그죠? 뭐 뼈를 가지고 나중에 뭐 이렇게 뭐 악기가 나온다든지 게임기가 나온다든지 뭐 이러면 좀 연결되겠지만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간단한 지문이었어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